매주일 새벽마다 새벽 기도를 하고 똑같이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이번 주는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정말로 많은 부담이 되네요. 특별 새벽 기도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 수요일 날 함께 나누었던 말씀의 후반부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그렇게 묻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다시 되묻는 가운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그렇게 읽었습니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가서 그렇게 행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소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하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곧 영생과 연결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편가르기가 아주 심각합니다. 뉴스를 보아도 방송을 틀어도 항상 철천지 원수와 같은 그런 관계인 것처럼 네 편 내 편을 나누어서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 내 편이야? 라고 묻고 내 편이 아닌 사람은 혐오하고 낙인을 찍습니다. 어제는 절대로 일어나지 말아야 할 하나의 일이 있었지요. 한 정치인이 테러를 당했습니다. 테러를 당한 이유는 내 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편이 아닌 남의 편이기 때문이지요. 물론 이것은 지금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으로 생각합니다. 온 세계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런 양극단 때문에 굉장히 몸살을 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정치와 사회와 문화와 심지어는 종교까지도, 아니 오히려 종교가 앞장서서 이런 혐오와 또 낙인을 찍는 일에 앞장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 질문은 어떤 의도를 담고 있겠습니까? 이 말은 당신은 내 편입니까? 아니면 내 편이 아닙니까? 라고 묻는 질문이 의도가 여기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심중에는 당신은 우리 편이 아니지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다른 많은 유대의 지도자들, 귀족들, 왕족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굉장히 적대적으로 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율법학자가 묻고 있는 것도 당신은 그 심중에는 당신은 우리 편이 아니고 당신은 우리와 적대적인 관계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그런 의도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할 때도 예수님을 바라바와 예수님을 두고 빌라도가 예수님을 구출하기 위해서 둘 중에 누구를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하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을 때 모두가 다 거기에 있는 대부분의 무리들이 선동이 되었든 어찌 되었든지 간에 바라바를 풀어줘라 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라바가 우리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 바라바를 단순히 강도라고만 알고 있는데 이 바라바는 단순한 강도가 아닙니다. 그 당시에 소위 열심당이라고 하죠. 열심당의 일원으로서 유대 사회의 정치적인 독립을 위해서 칼을 쓰고 무력과 폭력을 사용해서 나라를 되찾으려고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중에는 사람들의 생각은 이 사람이 정말로 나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사람을 내 편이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가치 판단의 기준 없이 그냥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그 사람은 우리 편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던 것이죠. 손이 안으로 굽는다는 우리 말이 있지 않습니까? 참 좋지 않은 그런 일이지요. 사실 우리는 손이 안으로 굽으면 안 되고 손이 밖을 향하여 펼쳐져야 합니다.
필요한 곳을 향하여 펼쳐져야 하는 것이 우리의 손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율법교사는 평소에 자기의 이웃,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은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도 사랑했고 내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듯 그 사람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는 정말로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가 자기 편이라고 생각한 사람, 자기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유대인들, 순수 혈통을 지키고 있는 유대인들, 이 사람들이 자기의 이웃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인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 이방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본래는 유대인이었지만 이방인의 피가 섞인 사마리아 지역에, 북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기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한 태도는 증오와 편견과 차별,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종교적으로 경직된 극단적인 율법주의자들이 이런 사고들을 하지요. 한국교회도 양극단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진보든 보수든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냥 서로에 대한 증오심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없어져야 할 타도의 대상으로만 생각을 하지요. 여러분, 끝까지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죽은 전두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분은 자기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충성을 다하는 거죠.
근데 자기 주변 사람들, 자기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외에는 모두가 다 총칼로 죽여도 되는 그런 존재들로 생각을 했고 그것을 당연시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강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극단적으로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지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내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일이라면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피해를 끼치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조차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목적을 위해서라고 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 시대의 강도와 같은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약자들을, 사회적 약자들을 마음껏 착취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약자들한테는 강하고 강자들한테는 약한 비굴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사람들이지요. 두 번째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기 편이 아닌 남의 편 아니면 이웃의 아픔에 대해서 무감각한 사람입니다. 이웃의 아픔을 소가 닭을 보듯 보는 것이죠. 오늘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아마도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지내고 자기 고향으로 가든지 아니면 자기가 목표하는 목적지로 향하게 되어져 있는데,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루살렘, 그러니까 그 순수 혈통을 유지하고 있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지금 거의 죽음에 이르게 된 이 사람, 어떻게 보면 가장 연약해져 있는 이 사람, 이 사람을 그는 부정한 존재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주검을 만지면 그 또 시간 동안 자기의 정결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야 하고 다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이런 번거로운 일들이 있게 되니까 또 다시 이웃을 나눈 것이죠. 내가 챙겨야 할 이웃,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되는 이웃과 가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들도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직무에 대해서 굉장히 충실한 사람들이었죠. 혹시라도 가서 주검을 만지게 되면 내가 감당해야 될 직무에 해를 끼치지는 않을까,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타인의 아픔보다 자신의 종교적인 정결함이 우선인 사람이었던 것이죠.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마더 테레사가 하신 말씀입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증오나 미움이 아니고 무관심이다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앓고 있는 아주 심각한 병리 현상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갈수록 고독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경우 옆집에 누가 사는지를 모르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 강남에 그 밀집해 있는 아파트촌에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 밀집지대에서 500세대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무엇이라고 설문조사를 했느냐면, 당신이 최소 두 가정 정도의 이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라고 표현해달라고, 표시해달라고 그렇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500가정 중에서 단 98가구만 두 가정 이상의 이웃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대학교의 연구에 의하면 초등학생 5, 6학년 500명에 대해서 친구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친구가 필요 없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23%나 된다고 합니다. 친구가 좋기는 하지만 사귀지는 않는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35%입니다. 이것이 거의 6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정신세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친구를 사귄다라고 말하고 대답한 사람이 한 아이들이 38% 정도 된다고 합니다. 친구의 필요도 느끼지 않고 친구를 가지려고도 하지 않는 그런 세태.
이웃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이미 오래전에 고독한 군중, 고독 속의 군중이라고 하는 말을 하곤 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사무시대, 네 가지가 없는, 싸가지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가 없는 그런 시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사무가 뭐냐면 무반응, 무관심, 무의식, 무책임, 이것으로 우리 사회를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한 사건이 일어나지요. 평소에 유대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상대방을 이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로 질러가면 금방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갈릴리로 가는데 빙 돌아서 갈릴리로 갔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 것을 부정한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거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그들이 만들어 놓은 음식은 부정한 음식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려움을 당할 때 사마리아인의 도움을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의 도움을 받는 것보다 차라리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사마리아인에 대한 증오와 편견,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죠. 유대인들이 이렇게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으니 사마리아인들도 마음에서 분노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당한 것을 생각하면 괘씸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이 사람을 도와주게 된 것이죠. 이 사마리아인에게 있어서는 그 사람이 유대인이냐 사마리아인이냐라고 하는 것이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죽게 되었는데 사마리아인이라고 해서 그 손길을 거부하겠습니까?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운 것은 내 편이기 때문에 도와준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단지 불쌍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단어는 성경에서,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우리 안에 있는 내장들이 다 움직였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헬라 사람들은 사람의 감정이 어디 있다고 생각을 했냐면 우리 안에 있는 몸 안에 있는 내장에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심장, 그리고 폐, 간 이런 것에 우리의 감정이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온 내장이 다 움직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그런 이야기인데, 이것은 우리나라의 그 이야기 중에 단장의 아픔이라고 하는 것과 아주 맥락이 같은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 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아픔 중에 최고의 아픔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를 돕게 된 동기가 무엇이냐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창자가 끊어진 모든 내장이 움직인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왜 중요한 단어냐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삶을 살아가시면서 병들고 삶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던 시선이 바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표현할 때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그 백성들이 자기를 향하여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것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 지금 영생과 이웃이 왜 연결되어져 있느냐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하는 그것 자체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것의 핵심이 있습니다. 이것이 곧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것이고 그것은 곧 영생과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좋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그대로 우리의 삶에 받아들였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창조의 역사 속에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로 오늘 영생이라고 하는 것과 이웃이라고 하는 것이 연결되는 연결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물론 단순히 누군가를 구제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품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말은 영어 단어로는 mercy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 여기서의 의미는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훨씬 더 짙습니다. Com이라고 하는, 앞에 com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패션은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함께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의미로는 고통과 고뇌와 아픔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패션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그러니까 마음을 함께하고 열정을 함께할 뿐만 아니라 고통을 함께하는 것, 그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것, 강도 만난 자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바로 불쌍히 여기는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철저하게 이해타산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사회입니다. 정승집 개가 죽으면 정승집 문지방이 닳아 없어지도록 문상객들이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정작 정승이 죽으면 아무도 찾지 않는다. 쥐새끼 한 마리도 개미새끼 한 마리도 얼씬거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승집 개가 죽었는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문전성시를 이룰까요? 가서 얼굴이라도 비춰야 무엇인가 해코지를 당하지 않을 수도 있고 언젠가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겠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정승이 죽으면 이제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기 때문에 찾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어찌 보면 엄혹한 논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선택하는 기준 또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디 가면 내 이웃이 될 만한 사람이 있을까를 기준으로 삼지요. 뭔가 내게 유익이 될 만한 것이 있을까 해서 교회를 찾습니다. 그러나 신앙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닙니다. 누가 나의 이웃이 될 것인지를 찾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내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기 위해서 찾아야 할 공동체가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내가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할 누구인가를 찾아 나서는 한 주간, 그리고 이웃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함께 어깨를 맞대고 나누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영생은, 우리가 영생을 누리며 산다는 것은 어떤 추상적인 개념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즉 예수님께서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품으셨던 그 마음을 우리 마음 안에 품고 그 마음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이웃들을 찾아 나서는데 힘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할 것인지를 늘 생각하고 그렇게 그 고통을 함께 나누며 기쁨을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매일 매순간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참으로 영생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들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